3님, 싱글벙글쇼 오랜 팬입니다. 정준하 씨 태어날 즈음에 송해 이순주 씨가 진행할 때보다 쭉 잘 듣고 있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해요. 어머 세상에.
진짜 찐팬이시네.
1973년에 싱글벙글쇼 초대 DJ가 송해 이순주님. 저는 강석 김영 누나가 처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
김영 선배님만 알지.
왜 우리도 몰랐지 이 역사를?
초대 DJ시래요. 초대 DJ.
그리고 우리도 역사를 몰랐어요. 1973년이면 제가 3살 때네.
와.
세상에. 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
진짜 찐팬이시다.
네.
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계속 함께해 주세요.
네.
9311님, 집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설치했어요. 집 따더라고요. 따뜻한 겨울 분위기 납니다 하셨어요.
네.
그 굴러다니는 인형이 예쁜 인형들이겠지?
그치. 저런 거 하면 집이 분위기가 정말 따뜻해지죠. 저도 얼마 전에 다뤘는데 너무 좋아요.
맞아요.
네, 좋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요. 자, 그럼 <laughs> 저희는 광고.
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서 논술학원이여라!
아무 말?
자, 12월도 어느새 딱 반이 꺾이고 있어요. 우리 학생들도 연말 잘들 정리하고 있죠.
아, 선생님. 여럿이 모이진 못하지만 요즘은 평소보다 맛난 걸 먹을 일이 좀 있습니다.
그쵸? 비싼 데서 얻어먹는 일도 생기고요.
어제였어요. 아는 부자 형님이 비싼 데서 고급회를 사주시는데 집에 있는 가족들 생각이 나서 목이 메어오는 겁니다.
아,
그래서 저도 모르게 두 눈을 감고
눈물을 흘렸나요?
멜론 먹었습니다. 이렇게 박수 받을 일일까? <clears throat> 암튼 더 생각나기 전에 빨리빨리 잘 먹자.
네, 그죠. 나라도 잘 먹어야죠.
네, 저도 그런 마인드 찬성입니다. 어제 전 집에서 소고기 구워 먹었거든요.
정 과장님은 집에서 가족들이랑 고기 파티 많이 드셨나요?
아, 소고기는 비싸서 많이는 못 먹죠. 아내랑 아이들 먼저 배부를 때까지 구워주고 전 맨 끝에 혼자 조용히 반근 정도 먹었어요.
왜요? 정 과장님도 내가 잘 먹자는 쪽이라면서요.
아이, 그래도 그래갖고 그냥 처자식은 수입산, 나는 그냥 한우 투뻘뻘 이렇게. 내게 한 3배 비쌌죠.
네, 오늘의 논술 주제는 자연스럽게 내 건강 챙기기군요.
아, 그렇습니다. 오고 가는 약통 속에 싹 트는 건강바디. 안녕하십니까. 대발의 아버지 겸 준합 이순재입니다.
그 슬그머니 아무 말 논술학원 학생이 된 아버님은 약으로 건강을 챙기시는군요.
그렇습니다. 종합 비타민으로 시작해서 칼슘 보충제, 김인석도 놀라 자빠지는 최고급 오메가3까지 약과 영양제, 건강보조식품으로 배부른 하루하루.
많으면 저도 좀 주시죠.
자, 내가 신선생 주려고 일부러 챙겨왔지. 이 되게 비싼 비타민 D 100개들이 2병.
이렇게 많이 주셔도 돼요?
유통기한 지난 거야. 난 새 거 먹을 거야.
아, 서랍장에 박혀있던 날짜 지난 영양제군요.
많이 안 지난 거라 먹어도 안 죽는 거야. 나 갈게. 대봐라. 가자. 자좀 대봐라.
그나저나 우리 대발이도 한번 보고 싶네요.
어쨌거나 저쨌거나 연말에 건강 챙기기는 뭐니뭐니 해도 술 참기 노라.
그죠, 맞죠, 술. 어제도 술 한잔 하셨나요?
하려고 친한 동창끼리 모였는데 와, 자식들이 장난 아니노라.
왜요?
주당 민병관이 한약 먹는다고 잔 꺾었노라.
한약 먹을 때는 술 안 되죠.
그리고 나의 절친 양소영이 시스베 이름만 똑같고 변호사도 아닌 게 덩달아 술 안 먹게 되잖아.
왜요? 그분도 한약 드신대요?
쌍꺼풀 수술했노라. 야, 알코올도 한번 더 놔줘야 진하게 잘 나오는 거야. 어?
아이고, 억지 부리지 마시고요. 자자, 이래저래 술도 자제하면서 내 몸 잘 챙기는 연말을 보내자. 아무 말 논술학원 끝.
야, 민범관이 그 한약 어디서 줬어? 같이 좀 먹자. 두 입만 빨고 줄게 내가.
수업 끝, 진짜 끝. 건강 챙길 때 이거 많이들 다짐하시죠? 금연, 건아들이 부릅니다.
그죠? 네.
네, 그리고 내 몸 챙기는 게 결국에는 남도 위하는 거예요.
네.
내가 비실비실하면은 가족이나 동료들한테도 민폐잖아요.
네, 그러니까 나는 한우, 남은 수입산. 어? 잘 구운 건 내 거, 시커먼 건 시커멓게 탄.